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입니다. 어제 정부에서 아주 기습적으로 주택 전매 제한 강화 조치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전매 제한이 적용이 되면 그 이후 시장에 대한 영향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서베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깜짝 발표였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상황이 코로나19 때문에 내수도 안 좋고 수출도 안 좋고 경기 상황이 상당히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제 국내 내수를 이제 부양을 해야 되는 이제 가장 첫 번째 부담을 이제 안게 됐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이제 빠르게 이제 수요 진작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건설 부동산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SOC 사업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건설 사업을 좀 부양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갑자기 뭐 예고도 없이 분양권 전매 제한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이 적용이 되면은 일단은 주택 경기가 이제 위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해서 이 공사 현장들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담을 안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 나온 조치는 상당히 놀랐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매우 당황스러웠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번 정부에서는 상당히 이제 정책적인 탄력을 이제 좀 많이 가지게 됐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무엇보다도 이번에 21대 총선에서 민주당이 거의 뭐 압승을 하고 이제 과반 이상의 의석을 차지를 했기 때문에 이제 정책 추진력이 이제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기존에 이제 뭐 투기 지역이라든지 투기 과열 지역 지정이 돼 있고 뭐 대출도 뭐 30%까지 밖에 이제 안 될 정도로 상당히 규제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떠나서 이 민주당에 대한 이제 이 표가 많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이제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온 대책의 가장 큰 배경도 일단은 뭐 국민들의 대부분이 이 부동산 정책, 부동산 규제하는 거를 선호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국에 나온 대책이 좀 과연 이렇게 해야 됐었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하기도 좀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11월 달에 이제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됐고, 그 이후에 가격이 많이 올랐고, 지금은 코로나19하고 겹치면서 시장 상황이 좀 안 좋았었는데, 예, 이게 이제 부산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 단위로 거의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예, 3월달, 4월달 지금 이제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예, 이런 상황 속에서 유일하게 이제 호황을 보이고 있는 게 바로 이제 분양시장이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일반 아파트, 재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올랐던 가격이 이제 일부 조정을 받거나 아니면은 이제 관망세 정도 수준이었었기 때문에 분양시장하고는 확연한 이제 온도차가 나타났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그에 대한 이제 대응 조치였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보도자료를 뭐 살펴보면은요, 지금 기존에 이제 전매 제한 조치가 이제 6개월 정도 였었는데, 이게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이제 전매 제한을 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일단은 그 분양을 하고 나서 이제 3년 시점, 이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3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제 전매가 가능해지고, 그리고 이제 3년 이내에 이제 준공이 난다라고 하면은 그 이제 준공 이후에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지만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잔금 납부하고 취득세 다 납부해야지만 정상적으로 이제 매도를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전매는 아니고 이제 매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뭐 투자자뿐만 아니라 뭐 건설사에서도 지금 상당히 초비상이 걸린 상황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뭐 한 9월달 정도에 이제 분양을 준비하고 있던 현장들이 지금 막 이제 앞당겨서 최소한 7월 달에는 분양을 하기 위해서 서두르고 있는 그런 소리들이 지금 막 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보도자료 상에서는 일단은 이렇게 이제 전매 제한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이제 분양시장의 투기 수요가 너무 많다. 예, 이렇게 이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뭐 사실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2020년 분양한 아파트 중에서 40% 이상이 20대 1을 넘는 청약 경쟁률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청약 과열단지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국 단위의 그 청약 경쟁률을 살펴보면은요, 지금 예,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2020년 들어서 분양시장은 계속 호황을 보였습니다. 일단은 뭐 전국 평균으로 보더라도 3월 달에 이제 41대 1, 4월 달에 이제 18대 2, 5월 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9.6대 1 정도의 이제 경쟁률에 이제 그쳤는데요. 지금 서울만 하더라도 3월달, 4월달에는 뭐 142대 1, 93대 1을 이제 기록을 하고 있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31대 1, 15대 1, 네, 부산도 3월 달에는 135대 1을 기록을 했고, 예, 인천, 대구, 대전 전부 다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도 5월 달에 지금 이제 한 개 아파트, 동네 온천장이 이제 분양한 동래 효산 벨뷰가 이제 70세대인데 이것도 1.76대 1로 청약이 모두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도단위, 그러니까 광역시를 제외한 도단위 중에서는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온 지역이 전라남도를 이제 들 수가 있는데요. 전라남도가 3월 달에도 20대 2, 그리고 4월 달에도 19대 1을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라남도의 경쟁률을 살펴보면, 여수에서 분양을 했던 게 4월 달에 27대 1, 세대수는 234세대였고요. 그리고 순천시에서 분양을 한 게 3월 달에 28대 1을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라남도에서 순천하고 여수 지역의 이제 분양시장이 후끈 달아오른 모습이네요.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전매 제한 조치가 광역시 단위까지만 적용이 됐기 때문에 여수, 순천의 청약 수요가 상당히 많이 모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청약 경쟁률이 이제 높게 나타났는데 보니까 대부분 이제 청약자 중에서 이제 대부분 4명 중 1명은 이제 6개월 내에 이제 분양권을 매도를 한 것으로 나타났다. 예, 그래서 이게 다 이제 투기적인 수요이다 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게 정부의 이제 입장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사실은 뭐 부산만 하더라도 이 분양시장하고 일반 아파트 시장의 온도 차이가 너무 컸었기 때문에 부산에서도 이 분양권 전매 제한은 도입은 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은 했었는데, 사실상 전매 제한을 이제 도입을 하려고 하면은 지금 현 체계 상황에서는 조정 대상 지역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투기 가열 지역, 그 다음에 투기지역, 이런 식으로 이제 단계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조정대상 지역으로 적용을 하게 되면은 전매 제한뿐만 아니라 이제 일반 아파트 양도세 중과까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렇게 이제 난처한 상황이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그냥 이제 단독적으로 이제 이번에 분양시장에 대해서만 전매 제한이 도입이 됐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 분양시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는 것보다는 그냥 분양권 전매만 적용을 한 거는 참 그나마 다행이다. 제 생각에는 뭐 잘한 정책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 이제 인들 이제 입장에서는 이제 그렇고요. 또 공급자 입장에서는 <laughs> 상당히 당황스러운 그런 이제 조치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뭐 과밀 억제 권역, 성장 관리 권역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서 적용을 했는데, 지금 보면은 뭐 서울은 뭐 기존에 다 지정이 되어져 있었었고, 경기도도 웬만한 지역들은 전부 다 지정이 다 됐습니다. 여기에 이제 가장 위쪽에 있는 쪽이 이제 이 평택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평택까지 지정이 됐기 때문에 뭐 경기도 거의 전역이 지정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보면은요, 조정 대상 지역들이 이제 동탄까지 이렇게 이제 지금 지정이 되어져 있는데, 요 이번에 이제 그 전매 제한 조치 같은 경우에는 이 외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다 이 정도 범위까지는 요렇게 이제 지금 다 지정이 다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인천을 이제 포함을 해가지고 남양주 일부 지역, 광주시는 빠졌고, 용인시, 오산, 뭐 평택, 안성 일부 지역, 이렇게 하고 지금 뭐 다 지정이 됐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최소한 풍선 효과를 차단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제 의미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제 전매 제한 조치의 영향을 이제 살펴보면은요, 일단은 뭐 전매 제한이 적용이 되기는 했는데 이 코로나19 상황에서도 분양시장이 계속 호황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제 갈 곳이 이 분양시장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말일 말과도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시중에 그만큼 이 유동자금이 상당히 풍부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역대 최저 이제 기준금리 상황에서 뭐 사실 뭐 은행에는 당연히 안 가겠죠. 그래서 요번에 이제 또 주식시장으로 많이 갔지 않습니까? 그 주식시장이 크게 이제 또 좀 이제 변동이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다시 이제 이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심이 또 지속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이제 전매 제한 조치가 뭐 사실 찬물을 끼얹었다라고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풍부한 유동자금이 어디론가는 이제 또, 당연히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 서울 수도권 지역에서 이제 빠지는 지역으로 이제 또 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지방 지역들 중에서 청약 시장이 살아있는 지역, 이러한 지역들을 찾아서 많이 움직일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이번 조치에서 포함이 안 된 게 뭐냐라고 하면은, 일단은 그 이제 시행령을 개정을 하고 나서 이제 이후에 분양을 하는 아파트들에만 이제 적용이 됐기 때문에 그 이전에 분양을 해서 분양권인 상태의 아파트는 이제 전매 제한 이 적용을 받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제한 전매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1차적으로 이쪽 시장으로 이제 투자 수요들이 많이 옮겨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제 살펴보면은 이제 기존에 이제 분양권 거래가 이제 뭐 많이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후속 대책으로 해서 기존 분양권 같은 경우에도 정책 발표 이후에 전매를 이제 1회에 한해서만 인정을 한다. 이 정도 조치까지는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분양권을 이제 소유를 하고 있는 분이시라면은 빨리 정리를 하는 방향이 낫겠죠. 어느 정도 또 가격이 또 올랐다, 이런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은 분양권을 이제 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뭐 이제 이 신규 분양이 안 되니까 기존 분양권을 또 매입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다시 이제 후속 조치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도 충분히 이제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조치가 좀 무서운 게 뭐냐라고 하면은, 앞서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민주당의 이제 정책 탄력성이 이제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과감하게 이제 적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 규제에 대해서 부담이 상당히 많이 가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이제 좀 이 그동안 이제 민주당에서 추진을 해오던 뭐 이제 뭐 전세 이제 계약 갱신권이라든지 이제 이러한 것들이 후속적으로 계속 도입이 되겠죠.
그거에 대한 이제 신호탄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현재 정부의 이제 인기가 높은 상황이다 보니까 다음 정권까지도 이러한 이제 조치들이 연장이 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전매 제한 조치 같은 경우에는 이 뭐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을 때 그 이제 양도세 중과와 같은 이 격가지 이 대책들을 포함을 안 하고 있습니다. 포함을 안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이제 11월 달에 이제 부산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된 가장 큰 이유도 뭐냐면, 분양시장은 여전히 우려스러웠었지만 기존 아파트의 가격 하락세가 너무 크게 나타났고 또 이제 너무 장기화되다 보니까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크게 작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반 주택의 가격 하락세를 막기 위해서 일단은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를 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번 전매 제한 조치는 이 대책 하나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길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도입이 됐으면은 그 전에 이제 좀 어중간한 지역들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제 지정이 되어져 있었던 지역들은 뭐가 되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풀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기 뭐 경기도 이제 외곽에 있는 뭐 이제 용인, 수원, 뭐 의왕이라든지 이러한 지역들, 뭐 구리시, 예, 외곽 쪽에 있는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제 지정이 되어져 있던 지역들은 아마도 조정 대상 지역은 풀면서 이제 기존 주택 가격은 좀 이제 회복을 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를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그 다음 이제 시장으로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분양권 시장이 막혔기 때문에 이제 다음으로 이제 갈 수 있는 뭐 투자처가 사실 새 아파트, 그리고 이제 재개발, 재건축 이런 이제 조합원에 대한 이제 투자로 이제 옮겨갈 수가 있는데요. 근데 지금 뭐 전국적으로 보면은 지금 뭐 새 아파트, 대단지, 입지 좋은 아파트, 뭐 그 입주 연식이 이제 좀 오래됐더라도 뭐 이제 입지가 좋은 뭐 대단지 아파트 이런 것들은 최근에 이제 한 1, 2년 사이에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번 조치 때문에 뭐 이제 반사 이익을 받으면서 조금 더 오를 수는 있겠지만 사실상 이제 가격 부담이 좀 이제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이제 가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구축 아파트, 구축 아파트 중에서 이번에 가격이 오르지 못했었던 이 아파트들은 다시 이 지방의 갭 투자 목적으로 좀 많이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신축 아파트와 구축 아파트의 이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 가격을 갭을 메우는 형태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뭐 시중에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정부 규제가 나오면 뭐 어떤 식으로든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감안을 해야 될 필요가 이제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일단 뭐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제 상당히 뭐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된 것만은 이제 좀 분명합니다. 그래서 실수요자라고 하면은 뭐 이제 경쟁률도 상당히 낮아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이제 점점 이제 또 가장 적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이제 또 후속 대책이 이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게 나오면은 다시 한 번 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